안녕하세요, 고산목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어, 천간의 충에 대해서 확인했습니다. 천간충이라고 해서 충칠살이라고도 부르며 서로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육충양계에 있을 때는 편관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때 했던 게 간단히 보면 갑이면 몇 번째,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갑경충이 되며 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을과 신이 충이 됩니다. 병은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병인 충이 되고 정은 일곱 번째인 정계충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할 것은 극칠살인데, 극칠살이란 뭐냐? 음양오행 이게 다 표 기억나시죠? 서로 극하면서 충이 이제 극하면서 발생되는 것을 극칠살이라고 합니다. 극과 충은 틀립니다. 충은 서로 부딪혀서 깨지고 어느 하나가 깨져나가는 모습을 충이라고 하는 반면, 극은 내가 나의 기운으로, 기운으로 상대의 기운을 눌러버리고 제압하는 것을 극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저번에 했던 것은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머릿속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극은 어떻게 한다? 이 안에 표에다가 별을 그린다 했죠, 별. 네, 별을 그립니다, 별. 별을 그리고 나서 목부터 보면 목극 토를 하고 있고 토극 수를 하고 있으며 수극 화를 하며 화극 금을 하며 금극목을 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행의 흐름이죠. 기본적인 흐름. 자, 추가 설명은 이전 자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극칠살은 극이 되려면 첫 번째 조건이 뭐겠어요? 같은 음과 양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같은 음과 양. 자, 천간에도 음이 있고 양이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그리고 이 천간의 기운이 무엇인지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충분히 아시겠죠? 갑과 을은 뭡니까? 갑과 을은 목, 병, 정은 화, 무기는 토, 그 다음에 경신은 금이 되며 인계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미리 이렇게 적어드린 게 그걸 확인해 보시라고 적어놨습니다. 자, 이게 다 양이죠? 여긴 다 음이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극칠살이라고 하면 돼요. 간단하죠? 충칠, 충칠살은 내 기준으로 일곱 번째 가서 작용을 하는 게 충칠살이고, 극칠살은 서로 극하는 관계에서 같은 양이면 양간, 음이면 음간끼리 작용을 하는 것을 극칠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갑이면 양입니다. 양의 목이죠. 양의 목. 그러면 뭐겠어요? 목극토하니 양의 무토를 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을은 어떻게 됐어요? 목극토 하나 음의 나무가 음의 토를 극하겠죠. 자, 그리고 병, 양의 화죠. 양의 화. 양의 화는 뭐를 극하겠습니까? 양의 금을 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 양의 무토는 무엇을 극할까요? 여기서 끌어다 써서 제가 이제 적겠습니다. 양의 무토는 무엇을 극하느냐? 당연히 토극순이 양의 임수를 극하게 됩니다. 혼자 그냥 딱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이 또한 보기 나쁘지 않네요. 잘 외워지겠죠? 원래 이런 게 잘 외워져요. 그죠? 또 하나 있네. 음의 기토는 뭐를 극하느냐? 음의 수를 극하게 됩니다. 얘도 동그라미 쳐주죠. 원래 이런 것들이 잘 외워져요. 그죠? 이상하게. 기억하기 좋죠? 나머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과 신이 서로 극하고 있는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천간의 충칠살과 극칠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잘 기억하셨다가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극에 대한 것이 발생되고, 충, 충칠살이라는 것은 일곱 번째 편관, 이거 마찬가지 그런 작용을 합니다. 편관에 의해서 칠살이 이루어지는구나, 일곱 번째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쉽게 사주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